안녕하세요. 상속 전문 법무법인 천명의 경태현 대표 변호사입니다. 어느 상속인이 피상속인으로부터 미리 증여받은 재산이 있는 경우 이는 해당 상속인의 특별수익으로 되어 자신의 상속분에서 특별수익액을 공제하고 남은 부분에 대해서만 상속분이 있게 됩니다. 이때 만약 증여한 재산 이외에 피상속인이 소유하고 있던 재산이 없거나 적어 다른 공동상속인에게 유류분 부족액이 발생한다면 공동상속인들은 증여를 받은 상속인에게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특별수익자가 부동산을 증여받았다면 특별수익액은 증여받은 부동산의 상속 개시 당시의 시가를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다만 간혹 증여받은 부동산이 상속 개시 이전에 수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특별수익액 산정 방법이 문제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저희 법무법인 천명을 찾아주신 사례와 함께 질문과 답변의 형식으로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상속 관련해서 질문이 있어서 이렇게 글 남깁니다. 아버지께서 얼마 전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동생에게 미리 증여한 토지가 있어서 법률상으로 동생은 그 토지 시가를 상속분에서 공제하고 남은 부분에 대해서만 상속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토지가 몇 년 전에 소방도로가 생긴다고 수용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토지를 얼마로 계산해서 상속분을 나누면 되는 것인가요? 상속인은 어머니, 저, 동생 이렇게 셋입니다. 변호사님의 현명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질문자님께서는 특별수익자가 증여받은 토지가 수용된 경우의 상속재산 분할 방법에 관해 궁금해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상속인들의 상속분은 배우자인 어머니가 일 점 오 지분, 자녀인 질문자님과 동생이 각 일 지분씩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이미 동생분께 생전에 증여한 토지가 있다면 그 토지의 상속 개시 시의 시가와 남은 상속재산을 합산해서 위 상속분에 따라 계산을 하고 그렇게 산정된 상속분에서 각자 증여받은 재산가액을 공제하면 각자의 구체적 상속분이 됩니다. 다만 증여받은 토지가 상속 개시 이전에 수용되었다면 위와 같이 상속 개시 시의 시가에 따라 상속분을 산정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대법원 판례에 따라 수용보상금을 증여받은 것과 같게 보아 수용보상금의 물가상승률을 반영한 금액으로 특별수익액을 산정하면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상속분을 계산한 결과 동생에게 더 이상 상속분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동생분은 더 이상 상속재산에서 상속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동생이 받은 증여재산의 규모가 커서 남은 상속재산을 질문자님과 어머님이 분할하여 상속받아도 유류분이 침해될 경우 동생분에 대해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질문자님의 경우 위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동생을 포함한 상속인 전원이 상속재산분할협의를 진행하거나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가정법원에 상속재산분할심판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법원의 조정이나 판결을 통해 구체적인 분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수익자가 증여받은 부동산이 수용되었을 경우 특별수익액 산정과 재산분할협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이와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구체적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법무법인 천명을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상속, 유류분, 가사소송 등에 대한 유익한 정보가 계속해서 업로드됩니다.